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시는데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왜 이러시는 거죠? 이유 없어요, 여러분. 이유 없고. 근데 그냥 한번 켜봤어요. 제가 맨날 한다고 해놓고 안 해가지고, 안 해서, 네, 그래서 그냥 한번 껴봤어요. 케이시 볼따구 어린아이 젖살 안 빠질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자꾸 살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laughs> 살이 너무 많아요. 오늘 많이 심심하신가 봐요. 네, 심심한 것 같아요. 혹시 밭두렁 금단현상인가? 아니요, 밭두렁은 이미 먹었어요. 오늘 발목금 너무 예쁘다요. 오늘 발목금 해봤어요. 방금 케이시 Always 가이드 듣고 왔대. 와. 아, 언니 어디에요? 스케줄 있어요? 아니, 없어요. 스케줄 없어요. <laughs> 스케줄 없고 지금 집에서 놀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아침에 잠깐 뭐 할 거 있어서 갔다가 집에 왔는데 너무 갑자기 심심해서 켜봤어요. 정신없는 케이시 방송. 혼자 잘 노시네요. 그럼요. 저 혼자 잘 놀죠. 메들리 너무 좋대요. 고마워요. 아니, 너무 웃기죠. 반려견 키우시나요? 네! 잠깐만요. 삐삐! 이나! 삐삐! 없어요. 안 키워요. <laughs> 안 키워요. 저도 이렇게 막 누구 부르면 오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없어요. 속았죠? 진짜 누구 나올 줄 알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왔어? 왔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할 줄 알았죠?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목소리 우렁참. 없어, 없어. 진짠 줄 알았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진짜 오는 사람, 오는 게 있다니까요. 리모컨이 왔네. 리모컨이 왔어요. 아, 진짜 웃겨. 저를 키우시는 거 어떠세요? 어휴, 저는 저 키우기 바빠요, 진짜. 참새 닮았대요. 참새요? 맞아요. 참새, 이제 참새 별로 그 저기 없어요. 걔 없어요. 그거. <laughs> 너무 많이 들어서. 오늘 하이텐션이요? 너무 심심한가 봐, 나. 치아가 고르시대요. 언니 너무 예뻐요. 지현님이. 삐삐. 리모컨이 삐삐냐요? 아니에요.
요즘 어떻게 지내나요? 잘 지내고 있어요. 그대들 보고 싶어가지고 공연도 하고 싶고 하고 싶고 그러면서 옛날 사진도 많이 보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비가 오는데 제 마음에도 비가 내리네요. 왜 이러시는지. <laughs> 무슨 일이야. 이번에 나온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인자기 키우시는 거 아니에요? 인자기? 인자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우, 동갑수도 있네. 다람쥐도 닮았죠. 홍대 버스킹 너무 그리워요. 저도요. 진짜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활동 안 하거나 그러면 진짜 바로 버스킹하러 나갔을 텐데 못 가죠. 맞아요, 여러분. 날씨 좋아서 어디 나가야 하는데. 오늘 날씨가 그냥 꾸리꾸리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집에 있어요. 옛날에 공연에서 봤는데 키가 은근 크시더라고요. 맞아요. 다들 제가 키가 커가지고 놀라시더라고요. 170이에요, 170. 그럼 이제 피존으로 활동하시는 건가? <gasps> 저 비둘기 진짜 무서워하고 진짜 힘들어요. 무서워요. 거기 지나가려면 엄청난 용기가 필요해요. 진짜 무서워요. 콘서트 가고파. 나도 나중에 대학교 축제 오실 생각 있으신가요? 보고 싶어요. <gasps> 아, 대학교 축제도 너무너무 좋죠. 가고 싶어요, 저도. 오늘도 너발빛 들으면서 출근했대요. 스트레스 받는 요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줘요. <gasps> 감사합니다. 끼끼라고 하는 줄 알고. <laughs> 인자기는 빈센조에 나오는 비둘기예요. 아, 죄송해요. 이런 거 잘 몰랐어요. 미안합니다. 컬러링 누나 신곡입니다. 어머, 제 잠금화면이 홈화면이 누나래요. 아, 우와, 나예요? 우와, 무슨 사진일까? 진짜 궁금하네. 막 이상한 거 아니죠? 막 눈 막 이렇게 뜨고 있고 이런 거 아니죠? 예쁜 사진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키니까 그래도 다들 이렇게 많이 오시네요. 여기 화창하게 날씨가 좋아요. 거기는 더 날씨가 좋은가 봐요. 여기는 꾸꾸해요, 꾸꾸. 비둘기 내가 다 치워줄게. 언니는 비둘기 없는 길만 가라. <laughs> 비둘기 요즘 날아가지도 않고. 누나는 뱁새 누나 닮아서 귀여운 거야. 뱁새 누나가 누구예요? 혹시 땅콩찌개 땅콩찌개 맛있을까? 근데 저 땅콩 좋아하는데 땅콩찌개 안 먹어봤어요. 먹어보고 싶다. 와, 얼굴이랑 노랫소리 매칭이 안 돼요. 너무 좋대요.
제가 이런 걸 자제해야 될 텐데 <laughs> 너무 말투가 이래가지고 그렇죠? 감사합니다. 캐도씨 인작이 모른대. <laughs> 너무해. 위문 공연 봤을 때 작년에 또 보고 싶다고. <gasps> 저도 진짜 공연 너무 하고 싶은데 우리 언제쯤 할 수 있을까? 인스타에 사진 많이 올려줘서 진짜 고마워요. 요즘 삶의 유일한 낙이 케이씨입니다. 제 삶의 유일한 낙도 요즘 그대들의 댓글 보고 이렇게 대화하는 건가 봐요. 서울에 지금 비 많이 와요? 커튼은 안 쳐서 잘 모르겠어요. 행복하니 잘 듣고 있습니다. 컬러링 어제 바꿨음. 우. 살이 왜 이렇게 빠져 보여? 방금 누가 살 이렇게 불싸기에 살 많다고 <laughs> 했는데 예쁜 사진을 했어요? 다행이다. 와우. 군대에서 뮤비랑 공연만 101번 봤대요. 진짜예요, 그래. <gasps> 고맙습니다. 축제 때 노래를 듣고 다들 눈물을 머금었다고 한다. <gasps> 귀여워요, 순동쌤! 보고 싶어요, 순동쌤. 우리 동네 주민인데 거의. 제가 빨리 가볼게요. 진심이 담긴 노래 불러주셔도 되나요? 불러주셔도 되나요? 저요? 뭐지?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아. 여러분, 말투가 이래도 노래할 때는 이런 말투 안 나와서 괜찮아요, 여러분. 부끄럽다. 내 잠금하면 너발빛의 화보를. 마라탕 좋아해요. 햄스터 닮았어. 내가 진짜 똑같은 사진 찾았어. DM으로 보내줘요. 어디 한번 내가 봐보겠어. 오, 친구들한테 언니 노래 추천 엄청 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히히. 토요일에 케이씨님 보다니 뜻밖의 행복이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 많이 하겠다고 하는데 <laughs> 뭔가 근데 갑자기 하려고 하면 너무 부끄럽고 괜히 막 해가지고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서운해할까봐 이렇게 와봤어요. 케이씨님 저 결혼했을 때 축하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gasps> 축하드려요. 결혼하셨어요. 축하해요. 우리 언니 폰 바꿨잖아. 퍼플이잖아. 그러니까 나 퍼플이잖아. 자랑할 수가 없네 지금. <laughs> 3년 만에 핸드폰 바꿨잖아. 근데 티가 안 나잖아. 재작년 콘서트 때 받은 팬클럽 카드 사원증 옆에 끼워놓고 다녀요. <gasps> 와우, 감사합니다.
<laughs> 오, 와, 람쌤이 오늘 머리 묶어줬어요. 히히. 예전에 제 인스타 그래요? 아는 형님 나와주세요. 저도 나가고 싶어요. <laughs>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그러니까요. <gasps> 바쁜데 잠깐 꼈는데 세상 힐링 타임이래. 우리 람쌤 오늘 바쁘거든. 우리 바빠. 사랑의 하트를 남겨드려요, 제가. 드라이브 할 때 무조건 듣는 언니 노래 너무 좋대요. 오, 와우. 비 오니까 비야와라 노래 생각나요. 비야와라 모든 것이 다 흘러내리게 비야와라 다시 내게로. <laughs> 갑자기 여러분 텐션을 낮춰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혼자 이렇게 텐션을 올려봤자 받아줄 리가 없네요. 이번 노래 너무 좋아서 맨날 듣고 있어요. 목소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 <gasps> 감사합니다. 저 회사에서 점심에 사내 방송하는데 항상 케이시 노래 한 곡은 넣어서 방송해요. <gasps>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밭두렁 이미 먹었어요. 밭두렁 한 개 반쯤 먹은 것 같아요. 한 개를 먹었어. 그런데 뭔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반을 더 먹은 것 같아요. 우리 이신님 어디에 많이 출몰하시나요? 출몰 같은 걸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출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낮술을 마셨어요? 낮술 안 마셨어요. 저 요즘 술 안 먹어요, 요즘. 요즘 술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됐어요, 여러분. 무슨 일이야. 날 사랑한 처음에 너로 돌아와. 우와. 날 사랑한 처음에 너로 돌아와. 그때 너로 안아줘. 내가 지금 여기 서 있잖아. 가사 모르겠다. 나 술 마셨냐? 너무하죠, 그치? 진짜 너무해. 아, 진짜 너무하다. 그냥 우리 팬분들 만나서 기분이 좋은 거야. 이렇게 사람들과의 교류를 해야 <laughs> 사람이, 그죠? 그대가 편하니 이 노래 가시 불러주세요. 제 최애곡입니다. 그대가 편하니라는 노래는 없는데 <laughs> 우리가 받아주죠래. 우우 우 맞아. 잘 불러주고 있지. 진짜 평소 행동만 보면 노래하는 모습 매치 불가. 자제할까? 이거 꺼버릴까? 이거 지금? 나 혼자 꺼버릴까? 미안해요. 밭두렁? 밭두렁 그래요. 나중에 내가 우리 그대들 볼 때 우리 회사 밑에 편의점에 밭두렁을 진짜 많이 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사갈 테니까 나나 노나 먹자 우리. 이거 원래 있었던 거지. 이거 원래 있었던 거야.
어지러워. 좋아요. 어지러워. <laughs> 너무 보고 싶은데 이렇게 보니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보고 싶어요. 정선쌤이군요. 너발 삐삐 주세요. 별똥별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나요? 너무 듣고 싶어요. See you in heaven. 하늘에 떠 있는 그대 잘 지내고 있나요? 보고 싶어요. 오늘 하루 그대 품에 쉬고 싶어요. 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여러분? <laughs> 제가 혼자 이렇게 노래를 하고 혼자 집 눈치를 <laughs> 보고 혼자 웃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야. 급 라방이라뇨. 그러니까요. 되게 많이 뭐가 많다. 우와. 제가 아직 댓글을 다 못 읽었고 있어요. 진짜 느리죠? 처음 봤을 땐 새침한 요조숙녀인 줄 알았지. 그러니깐요. 미안합니다. 말하는 게 귀엽대요. 사랑니 빼고 난 뒤에 말투. 헉, 사랑니 빼고 난 뒤에 한번 어떻게 말하는지 제가 또 들려드릴게요. 또 달릴 수 있죠. 근데 아직 사랑니가 뽑는 사랑니가 아니어가지고 모르겠다. 네. 그때가 좋았어요. 불러주세요, 제발. 라이브 방송에서는 내가 키면 노래를 되게 많이 불러달라고 하더라. 나 그런 거 진짜 되게 좋아해. <laughs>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네, 뭐 이렇게 불렀네요, 갑자기. 앞머리 있는 거 너무 좋으니까 우리 만나기 전까지 유지해주기. <gasps> 제일 어려워, 제일 어려워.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어서 벌써 넘기기 시작했거든요. 깃구멍이 녹아버렸대요. <gasps> 안 돼, 안 돼. 다시 얼려야 돼. 왕, 케이시는 진짜 너무 팬이에요. 재작년 콘서트 사랑받고 싶어 춤 보고 반했어요.
춤이요? 춤 보고 반하다니 대단하네요. 소방서 근무 중인데 우리 다 같이 듣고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런 게 사랑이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한 소절 불러주세요. 이런 게 사랑이라면 어떻게 또다시 사랑을 해요? 이렇게 결국 끝이 날 텐데 얼마나 아플지 아는데. 이런 노래예요. 오늘 진짜 케어라 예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좋아요. 왜 케어라는 아직도 굳건한데? 많이 그래? 나는 우리 친구들이랑 케어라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하하. 노래 부르고 싶어서 라방 켠 거죠? 신청곡이 쇄도해래요. <laughs> 정수리? 갑자기 내 정수리 보았어요? 아직 여러분, 전 머리숱이 많아서 아직 막 탈모 위험 이런 거 절대 없죠. 진짜. 누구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말 좀 해주세요. 아, 진짜 머리숱이 진짜 많아가지고. 괜찮죠? 김소연! 김소연이야. 나 김소연이지. 혀 짧은 말투? 혀 긴데 내가 또박또박 말해볼게요. 케이시 노래 진짜로 맨날 들어요. 와우. 노래만 들었을 때 유학파 출신의 감성 여가수. 이거 진짜 웃기다. 대화를 나눌 때 낮술 먹은 청두 참새. 진짜로? 아, 너무 갭이 너무 크네요. 조용히 있어야겠다. 네, 그래서 여러분 <laughs> 제가 그러면 노래 부를 때처럼 얌전하게 있어볼게요, 여러분. 나 술 먹은 참새라니요, 여러분. 제가 술을 1도 안 먹었는데, 내가 술을 1도 안 먹었는데요, 여러분. 네, 조용히 해야겠네요. 아우, 풍성한 거 봐. 풍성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김수현이야. 아, 누나 라방으로 노래 <laughs> 연습한다는 소문이. 어머, 어머. 케어라로 내가 신청한 노래는 언제 불러줄 건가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별똥별 아까 불렀는데, 별똥별 불렀을 때 왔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언니 혹시 지하철도 타시나요? 그럼요. 저 지하철 애용합니다, 여러분. 누나, 나 밭두랑에 취한 참새. 어때? 지금은 좀 괜찮아요, 여러분?
아니, 안 될 것 같아요. 허, 숨을 참는 느낌이랄까? 취중라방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오해해요, 이러면. 사람들이 진짜 오해해요. 저 취중, 저는 잠들어 버리지, 뭐, 화장실에서 보고 있는데 이거 끄고 나가야 됩니까? 계속 봐야 됩니까? 또 너무 오래 있으면 또 사람들이 의심해요. 아, 걔 그거 하러 갔나 보다. 걔 큰 건가 보다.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적당히 들어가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언니 노래 듣고 항상 힘내고 있어요. 이 노래 듣고 싶어요. 이 노래를 들어봐요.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면 들어요. 위로가 되어줄 그대 수고 많았어요. 오늘 밤 잘 자요. 괜찮아요. 술 안 마셨는데 다들 취중이라고 물어본다. 텐션이 올라가면 신이 나서 혀가 꼬이는 김수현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김수현입니다. 사진 보면 키 엄청 커 보이시던데 키가 몇이에요? 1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누나 짜장짬뽕! 짜장면을 시키고 다른 사람 짬뽕을 시키게 해. 그래서 국물을 얻어먹어. MBTI 뭐예요? ENFP 같아요. 아니요, 저 INFJ입니다, 여러분. I예요, I. INFJ. 선의의 옹호자입니다, 여러분. 2AM 이 노래 아닌가요? 2AM 이 노래? 아니요. 참새님 손톱도 예뻐요. 아, 오늘 말하기 좀 그런데 오늘 손톱을 하러 갈 거예요. 이게 왜 뭔지 알아요? 이만큼 길렀는데 제가 피아노를 쳐야 돼서 <laughs> 그냥 젤레이를 <laughs> 손톱깎이로 <laughs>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때요? 끝에만 한 것 같죠? 이게 제가 젤레이를 풀로 받았는데 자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자랐는데 손톱을 피아노를 쳐야 되는데 손톱이 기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새로 하러 갈 거예요. 네, 새로 하러 갈 거예요. 얘가 MBTI가 I로 시작한다고요? 네, 저 I예요. 저 혼자 외향형 아니에요. 많이 길었는데 손톱? <laughs> 느낌 있죠? 잘리면 돼요, 여러분. 이게 자르면 돼요. 괜찮더라고요. 피아노 치면 손톱 못 길어. 구르죠. 포인트 있는 네일 같아. 그쵸, 그쵸. 괜찮죠? <laughs> 여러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살아도 돼. 다 살 수 있어요. <laughs> 언제 또 이거 가가지고 이거 다 떼주세요 하기 또 아깝고 또 귀찮고 그냥 이렇게 손톱깎이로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잘렸어요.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 신청곡 받아주시나요? 받아드릴게요. 지친 하루 끝에 네가 있다면 매일 좋은 날이 될 텐데 가끔 슬프고 자주 웃으면서 변하지 않고 이대로 영원히 사랑해. 원래 이렇게 기분이 좋은 상태인가요? 네, 거의 그렇습니다. 보통 그렇고 기분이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가 너무 슬픈 노래랑 발라드를 너무 많이 불러서 약간 좀 이렇게 되게 참할 것 같고 캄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지만 네, 저는 웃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 다 술이 먹고 싶어져? 무슨 일이야. 보면 안 돼. 취중방송 듣는 노하우는 없는데 원래 이 텐션인데 우리 제 친구들이나 우리 저와 함께 있는 우리 직원 언니 오빠야들이 와야 봐야 이거 응? 왜 그러지라는 생각을 한 텐데. 요즘 본 드라마 있어요? 네. 간 떨어지는 동거 요즘 봤어요. 네, 간 떨어지는 동거 요즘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봤어요. 네. 누나 군대에서 누나 노래만 들으면 행복해요. 와, 감사합니다. 너발비비가 밝아서 다행이에요. 그러니까요. 요즘은 노래마다 따라다니던 공연이 하나씩 생각나네요. 오, 굳이까지요. 이제 이별 노래 말고 달달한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네. 그때가 좋았어 듣고 날밤 깠어요. 어휴. 라디오 같아요. 지금 드라이브 하면서 듣고 있어요. 네. 언니 청주 사세요? 청주에 살았었죠? 지금 안 살아요. 캐시. 조영수 작곡가님이랑 노래 맞춰서 이번 노래 최고. 그럼요. 2년 전엔가 제주 공연 오셨을 때 비가 와요. 너무 좋았어요. 비야와라 아니에요? 비야와라? 아, 원래 술 마신 사람 안 먹었다. 근데 진짜 안 먹었어요. 진짜. 참. 그냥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오늘은 비가 와서 비야와라 듣고 있어요. <gasps> 비야와라 좋죠. 똑똑도 좋아요, 요즘. 자기, <laughs> 제 저기를 하네요, 자꾸. 날 사랑한 처음에 너로 돌아와. 아까 불렀는데. 아쉽다. 갑자기 차분해졌네, 누나 그대로예요. 아니, 되게 다들 낯설다고 하니까 제가 일부러 낮춰봤는데 약간 숨을 참는 느낌이에요. 뭔지 알죠, 여러분? 비가 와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야. 별똥별 좋아요. <gasps> 별똥별 좋아요. 진짜 별똥별 좋아요. 와, 라이브라니. 말으면 안 된다. 지금 카페 알바 중인데 너의 발걸음에 빛이 비춰줄게 틀고 있어요.
좋아요. 뚝뚝은 장마 때 듣고 싶어. 뭔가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까불이 참새 같대요. 까불이 안 돼요. 까불이 아니에요, 저. 우우우 불러주세요. <gasps> 우 진짜 오랜만이다. 와우. 이루펀트 선배님이랑 했던 노래죠. 우우우 너와 듣고 싶은 이 멜로디, 우우우 자꾸 생각나는 너의 향기, 우우우 오늘따라 많이 보고 가사를 모르겠어. 싶어져 뭐 이런 노래인데 모르겠대요. 이신님 요즘 운동 확실히 열심히 하시나? 왜 텐션이 좀 체력이 올랐구나. 무슨 일이야. 뱁새가 계속 쉴 새 없이 얘기하는 것 같아. 뱁새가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인스타 방송 자주 좀 해주세요. 이렇게나 좋을걸. <laughs> 좋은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팜랜드에서 일하는데 케이시 노래 매장에 자주 틀어놔요. 유. 셔플 댄스를 췄어요, 제가? 불후의 명곡에서 춤춘 거 아직도 갖고 있대요. 셔플 댄스. 뭔지 모르겠어. 아주 <laughs> 건강해 보이고 좋아요. <gasps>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손실만 안 오면 진짜 열심히 할 텐데. 우리 사랑이 저무는 이 밤 언니 랩 버전 언제 공개되나요? N년째 기대 중. <gasps> 해야죠. 해야 되는데 콘서트 때 한 번 했긴 했는데 쉽지 않네요, 아직. 팔목 아파. 이제 가야 돼요, 저. 저는 여러분 이 손톱을 좀 어떻게 하러 가야 되니까요. <laughs> 여러분, 제가 또 올게요. 반가웠고 비 오니까 미끄러지지 않게 잘 다니고, 그래요. 알겠죠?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저 진짜 이제 가야 돼요. 여러분, 저 보고 싶어도 좀만 참고, 좀만 참고. <laughs> 말투가 왜 이렇게 됐지, 나? 좀 참고, 여러분, 저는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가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즐주 보내요. 알겠죠? 안녕. 꼬르륵 하면서 갈 거예요. 안녕. 누가 꺼줘 이러면? 아, 내가 꺼야겠다. 안녕. 빠이빠이. 안녕. <laughs>